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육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기들이 순간순간 변한다는 것입니다. 몰래 몰래 성장과 발달이 계속됩니다. 어느 순간 뒤집고 또 어느 순간 일어납니다. 그전에는 절대로 못하던 것을 한순간에 하는 기적이 매일매일 일어납니다. 어른들에게는 매일매일이 똑같아 보여도 아기들에게는 새롭습니다. 아기를 낳은 부모는 이제 시계를 아기에게 맞추어야 합니다. 2023년 10월 24일 새벽 5시에 뿌짜가 태어났으면 이제는 자정 넘게 자고 낮에 활동하던 좋은 시절은 다 갔습니다. 엄마는 아기가 잘 때 자고 아기가 깰 때 밤낮 없이 하루에 10번씩 젖을 먹여야 합니다. 4시간 이상 자면 깨워서라도 먹입니다. 신생아는 밤낮 구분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도 낮에는 밝고 식구들이 편하게 활동하는 소리가 나는 채로 먹이고 밤에는 더 어둡고 조용한 상태에서 먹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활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참으로 다행스럽게도 아기의 성장과 발달에 대해서 이미 많은 것들이 연구되어 알려져 있습니다. 즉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확실히 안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예측입니다. 모든 아기들이 다 똑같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거쳐가는 과정이 있고 특히 어릴수록 이 점은 확실합니다. 잠도 마찬가지죠. 아기들이 밤과 낮을 인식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생후 6주는 돼야 가능합니다. 잘 자라는 아기는 보통 만 2개월이 되면 깨지 않고 5시간 정도는 잘 수 있습니다. 대체로 2개월에 5시간, 3개월에 6시간, 4개월에 7시간, 5개월에 8시간, 6개월에 9시간 정도 먹지 않고 잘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해간다는 점을 대충 예측해서 수유를 조절해가면 잘 자고 잘 먹는 아기로 키우기가 쉽습니다. 밤중 수유는 단번에 끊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줄여가는 겁니다. 아기도 평생 젖만 먹고 살 수는 없죠. 그런데 현대인은 이제는 해가 뜰 때 일어나고 해가 질 때 자는 그런 자연 상태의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가 방향을 잡고 서서히 밤중 수유를 줄여가야 합니다. 6개월에는 이유식도 시작하고 대부분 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전에 밤중 수유를 끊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첫 유치가 날 때부터는 마지막 수유 후에 1000ppm 불소 치약으로 이를 닦고 자는 동안에는 수유를 하지 않아야 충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유, 즉 weaning에는 젖을 끊는다는 뜻과 이유식이라고 부르는 고형식을 시작한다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6개월이 되면 젖의 영양이 없어져서 젖을 끊는 것이 아니라 젖을 먹건 분유를 먹건 6개월부터 이유식을 시작하고 젖은 최소한 24개월까지는 먹는 것이 좋습니다. 6개월에 끊는 것은 모유수유가 아니라 밤중수유입니다. 돌 이후에도 두세 번 젖을 간식으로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밤낮을 구별하기 시작하는 6주부터는 밤이나 낮이나 잠들 때 일정한 방식으로 스스로 잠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즉, 젖을 충분히 먹이고 나서 15분 정도 잠들지 않은 상태로 낮잠도 밤잠도 항상 같은 잠자리에 눕혀서 같은 노래를 들려주거나 같은 그림책을 보여주고 다독여주는 것입니다. 흔히 잠들 때까지 젖을 물리다가 잠든 것 같으면 몰래 자리에 눕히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정반대로 해야 합니다. 아기들은 어른과 달라서 얕은 잠을 자다가 자주 이렇게 깨게 되는데 잘 자라는 3, 4개월 된 아기가 밤에 깬다고 해서 꼭 배가 고픈 것은 아닙니다. 아직도 신생아적 생각으로 깰 때마다 젖부터 물리면 아기에게 계속해서 자다 깨면 먹을 걸 준다는 기대를 하게 해서 젖을 물려야 잠드는 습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기 스스로 다시 깊은 잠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물론 3, 4개월이면 아직은 밤에 한두 번 배고파서 젖을 먹는 아기들도 있습니다. 또 밤낮 구분이 가능해지는 생후 6주부터는 제일 길게 자는 때가 밤이 되도록 수면 습관을 조금씩 조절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아빠가 올 때까지 늦게 기다리지 말고 8시부터는 잠들 수 있게 목욕도 일찍 시키고 밤잠 들기 전에 양쪽 젖을 충분히 먹여서 자는 도중에 배고픈 것을 줄여줍니다. 아무리 늦어도 9시에는 잠을 재워야 합니다. 또 밤에 젖을 먹일 때는 너무 완전히 깨우지 않고 가볍게 수유를 하면 서서히 밤중수유 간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뜨면 커튼을 활짝 열어서 밝게 하고 식구들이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좀 어수선한 분위기를 아기도 느끼게 해줍니다. 신생아 때는 4시간마다 깨워서라도 먹입니다. 하지만 잘 자라는 2개월 된 아기는 대부분 밤에 5시간은 먹지 않고 잘 수 있습니다. 물론 잘 자라는 아기가 2개월부터 밤에 9시간씩 먹지 않고 잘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체중 증가가 느린데 밤에 너무 오래 먹지 않고 잔다면 수면 교육보다 성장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깨워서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6개월이 되면 밤에 먹지 않고 9시간, 10시간 정도 잘 수 있고 이유식을 시작해서 또 잘 먹으면 낮에는 이유식을 6개월에 두세 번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아기들은 이처럼 아주 빨리 변합니다. 이제는 밤에 8시부터 자면 아침에 어른과 비슷한 시간에 깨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9개월이 되면 낮잠 횟수도 줄어서 오전과 오후에 각각 한 번씩 자게 되죠. 이때 오후 낮잠을 4시 넘어서까지 재우면 밤에 7, 8시에 재울 수 없기 때문에 오후 4시 이후에는 낮잠을 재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잘 자라는 건강한 아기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젖이 부족하거나 잘 자라지 않는 경우는 일반적인 이런 육아 방법이 적용되지 않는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받고 정확한 원인에 따라서 해결을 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이런 발달 과정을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계속 신생아처럼 키우다 보면 9개월이 되어도 밤에 자정 넘어서 자거나 서너 번씩 밤중 수유를 해야 하는 등 부모가 아주 골탕을 먹게 됩니다. 낮 12시 가까이 깨서 아침 이유식도 못 먹고 하루에 한두 번 겨우 몇 숟가락 억지로 먹는 둥 마는 둥 체중은 안 늘고 빈혈 때문에 입맛이 없어져서 점점 더 젖만 찾는 악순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미리미리 대비하면 저절로 될 수면 습관을 9개월에 처음 시작하려면 적어도 한 달은 아기도 엄마도 아빠도 고생을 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잘 자라는 건강한 아기는 대부분 2개월이 되면 밤에 5시간 정도 먹지 않고 잘 수 있고 한 달이 지날수록 1시간씩 더 2, 3, 4, 5, 6개월에 5, 6, 7, 8, 9시간 정도 잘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건강한 수면 습관과 이유식에 대해서 공부하고 대비해서 아기를 편하게 키우시기 바랍니다. 밤중 수유와 이유식, 성장, 치아 건강, 그리고 훈육은 각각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보지 말고 전체를 보면서 큐브처럼 잘 맞추어 가야 합니다. 육아에서는 때를 놓치지 않고 미리 공부하고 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밤중 수유도 부모가 언제부터 준비하느냐에 따라 그 난이도가 달라집니다. 6주에 5만큼 노력해도 될 일을 잘못된 방향으로 그냥 놔두다가 2개월, 4개월, 6개월, 9개월, 돌 24개월에 고치려면 10, 20, 40, 100배나 더 어렵습니다. 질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듯이 육아에서도 미리 공부하고 제때 필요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